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십이월 첫째 주 주간 리셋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게임을 시작했더니 악명의 향연, 잠시 동안 최대 세 배의 보너스 악명 등급 점수를 획득합니다. 어, 겜빗 하시는 분들은 좋겠네. 근데 이거 전에는 뭐 칭호라든가 어, 최고조 무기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현재는 없지 않나요? 먼저 유로파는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국사냥이 이게 바뀌네요. 제국사냥이 저번 주에는 여기에 있었는데 카드모스 마루 밑으로 옮겨졌습니다. 프락식스, 아, 프락시스를 처치하는구나. 그리고 매주 돌아가면서 이제 일식 지역이 바뀌는데 이번 주는 카드모스 마루죠. 이렇게 지구라트 있고 뭐 유성 떨어지고요. 마스터 버전에 잊혀진 구역은 파멸, 파멸이라는 잊혀진 구역입니다. 엑소도전도 뭐 세 개가 번갈아 가면서 돌아가니까 이번 주는 다를 것 같은데요. 요거는 따로 플레이해서 한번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보호라고 되어 있네요. 시뮬레이션 보호. 유로파에 있는 바릭스가 주는 주간 퀘스트는 용감한 원정, 예. 잊혀진 구역하고 공개 이벤트 정찰 완료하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드디어 이 페이지로 넘겨보니까 무기 퀘스트가 떴습니다. 저 지난주에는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못 봤나 내가? 유로파 자동소총. 어, 이거는 안 해봐서 유로파 자동소총만 제가 못 얻은 것 같은데 요거는 사야 될 것 같고요. 파동소총 안 좋고 보조무기도 별로고 산탄총도 별로고 일제사격? 어, 무기 얻는 난이도는 쉬울 것 같은데요. 그냥 자동소총을 사용해 유로파 일식 지역을 방어하세요. 이번 주 일식 지역이 카드모스마루니까 여기서 자동소총으로 몹 잡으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간단합니다. 에버버스가 뭘 파는지 한번 볼까요? 에버버스, 예.
펜처치 삼촌 말로는 환상적인 게 많대요.
실버. 얼마 전에 육백 원 있던 실버 제가 감정표현 다 사가지고 현재는 없는데, 디스크 자키 이게 천 원이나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믿는 편이죠.
뭐 하는 거죠? 아, 디제이구나. 어어. <laughs> 어, 좋네. 멀리 바라보기.
참신한 제품을 찾으세요? 에버버스에서 구하실 수 있죠.
어, 이건 뭐 별론 거요.
도 있어요.
시공투영. 이게 고스트 위에 이제 그려지는 그거죠. 탭 눌렀을 때.
늘 새로워요.
광희가루로는 뭘 팔죠? 그거 뭡니까? 불꽃놀이의 자치? 찌포라이터? 어, 이거 좋다. 요거, 아, 요거 사야 되는데? 자, 요거는 사야 됩니다. 예. 바로 지르고요. 아, 이래서 고인물분들이 그 광희가루를 얻으실라 그러는구나. 어, 이것도 파네? 벼락마 레이저? 요것도 광희가루로 살 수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눌러보시면 이 불꽃 보이거든요. 참새인데 좀 긴 것 같습니다. 다른 참새보다. 이거 괜찮네. 어, 이것도 질러야 되겠는데? 아, 돈 다 썼다. <laughs> 광희가루 다 썼습니다. 자, 이렇게 에버버스에서는 대부분 장식하고 감정 표현을 주로 팝니다. 아, 제가 클랜장이기 때문에 수라야 호손을 만나봐야겠죠?
어디 갔어?
클랜 관리자 engram. 아, 지난주에 안 받았나 보네? 뭐 이렇게 많이 줍니까? 세 개. 마녀 찾아내기. 이번 주 레이드 도전은 마녀 찾아내기. 이거 그거네. 마지막 소원. 마지막 소원입니다. 어? 뭐야? 뱀 가죽 사계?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예예.
몰랐는데 방랑자한테 오니까 이런 퀘스트가 있었습니다. 저격총 결정타를 기록하고 빠르게 전투원을 처치하고 겜빗에서 팀과 함께 티클을 반납하여 무기를 조율하세요. 티클 반납은 다 됐네. 아, 저격총 처치 요걸 해야 되는구나. 방랑자가 주는 중앙현상금은 보니까 아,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적과 수호자를 처치하고 티클을 반납하여 점수를 얻습니다. 요거 뭐 쉽죠, 요건. 예. 이 궁극기를 시전하고 요게 겜빗에서만 해야 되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방랑자 주간캐는 이렇고요. 어, 우리 대머리 아저씨 자발라 사령관님. 어, 이번 주 주간 현상금은 굴복자 보스하고 공격전, 그 다음에 불에 그슬린 지구, 다수의 공격전에서 태양 속성 피해로 전투원을 처치하세요. 음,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요거 두 개 한꺼번에 받으셔갖고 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태양 능력이 아니고 태양 속성이니까 불속성 무기를 갖다가 계속 선봉대 공격전 강장, 아니, 아니 강장이 아니고 이제 태초 엔그램이죠. 예. 태초 엔그램 진행하시면서 그냥 같이 하면 쉽게 끝날 것 같고요. 어, 밴시가 뭐지? 빛의 타격이라는 개조품, 개조품 가져왔습니다. 어, 밴시의 주간 현상금은 꿈의 도시 정밀 처치네. 지난주는 이디제트, 이디제트였는데 이번 주는 꿈의 도시고요. 아, 공격전과 겜빗, 실현의 장, 뭐 이것도 두 개 같이 받아놓으신 다음에 한 번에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샤크스경은 주간 퀘스트 어떻게 됩니까? 아, 번개타기, 전기, 전기 피해로 상대방을 처치하면 되고요. <laughs> 궁극기로 상대를 처치하고 궁극기를 사용하는 상대를 차단하면 <laughs> 진척도를 가장 빠르게 높일 수 있습니다. 아, 저게 가능합니까? <laughs> 자, 이, 이런 주간캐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차피 저는 패스합니다. 실현의 장은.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주간 리셋 되면 먼저 하는 것들인데요. 저는 우선적으로 밴시, 자발라, 그 다음에 샹크스는 패스를 하고요. 방랑자한테서 주간 현상금하고 일일캐를 다 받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꼼수, 여기 보시면은 밴시, 둘, 셋, 여덟. 저는 주간 리셋 되기 하루나 이틀 전에 이렇게 어, 일일캐를 여덟 개를 모아서 클리어를 해놓은 상태로 누르지 않거든요. 그런 다음에 주간 리셋이 되면은 클릭을 해서 퀘스트 완료를 합니다. 그러면 <laughs> 바로 현상금 강력한 장비 일 단계, 예, 이렇게 얻을 수 있죠. 어, 자발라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해놓고 자발라도 자, 이제 하나 반짝거리죠. <laughs> 약간의 꼼수, 네, 꼼수입니다. 어, 겜빗 어디 갔습니까? 겜빗? 어, 여기 있다. 이렇게 하면 방랑자도 반짝거립니다. 자, 유로파 거도 다 클릭을 했는데 유로파는 어떻게 바뀝니까? 바릭스도 예, 이렇게 강력한 장비를 주죠. 자, 이런 꼼수, 리셋되기 하루나 이틀 전부터 일일 퀘스트를 다 모아가지고 클리어를 하는 겁니다. 이틀치를 모아야 여덟 개가 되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못했다, 내일 당장 어, 리셋 날이다 그러면은 여기 삼천 원짜리 있거든요. 무작위. 요걸로 이제 채워가지고 여덟 개 맞추신 다음에 클리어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퀘스트를 받죠.
방랑자한테도 이렇게 태초 engram을 받아줍니다.
깨뜨리지 말라. 알았어?
요거 해야 되고 뱀가죽 사계.
허투루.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공격전부터 하거든요.
겜빗은 늘 총잡이가 더 필요해.
공격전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왼쪽에 태양바라 이렇게 속성이 나옵니다.
큰 건을 준비하고 있다. 너무 참여하는 게 좋을 거야.
그래서 태양 속성의 궁극기, 태양 능력으로 궁극기를 바꿔주신 다음에 공격전을 삼 회 클리어 하셔야 이 태초 engram을 얻으실 수 있고요. 황혼전에서는 그냥 삼 회만 클리어해도 강력한 장비를 주고요.
인사라도 좀 알았지?
십만 점 이상을 했을 때 하나를 더 주거든요. 아, 저거는 최고급 장비구나. 십만 점 이상. 저걸 해야 되는데 겜빗은 그냥 삼 회 정도 플레이하면 바로 최고급 장비.
선봉대는 내가 유럽
이게 틀리네? 아, 선봉대 공격전 강장이 아니고 최고급 장비구나.
더 있지만 말고.
겜빗도 최고급 장비를 주는구나. 아, 최고급 장비를 줍니다. 아, 시련의 장도 이거 삼 회 해야 되는구나.
선봉대는 어린아이나 마찬가지.
아, 최고급 장비를 주네.
모든 게 성공.
아, 그리고 시즌 패스에서 이용 가능한 퀘스트, 까마귀가 주는 이 분노의 자손 처치, 요것도 최고급 장비를 줍니다. 불의 엑소과학 시뮬레이션 보 도전, 요것도 최고급 장비를 주고요.
가 있다는 사실 알아냈을까? <laughs>
아, 제국사냥 요것도 마스터 난이도, <laughs> 마스터 난이도로 하면 최고급 장비 주는구나. 아, 요렇고요. 이런 식으로 최고급 장비하고 강화 장비가 이렇게 별들에 깔려 있는데요.
겜빗을 무시하는 거야. 이봐.
저 같은 경우는 우선적으로 선봉대 공격전, 그 다음 겜빗, 그 다음 유로파, 그리고 뭐 달이나 꿈의 도시에서도 뭐 강화 장비 이런 게 있을 텐데 다른 제가 퀘스트를 클리어를 안 해서 그런가 아무것도 안 뜨고요.
팀들도 필요하다.
꿈의 도시 뭐 안 줍니까? 이건 뭐 줬었던 것 같은데 포세이큰 다 가지고 있는데 왜 안 뜹니까? 이 퀘스트 진행 안 했나? 자, 이상으로 이번 주 주간 리셋 내용이었는데요. 앞으로 달이나 꿈의 도시 퀘스트를 완료해서 변경되는 내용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도 포함해서 주간 리셋 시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